后左右行走， 右手控滑动右侧屏幕，控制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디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네, 일명 모바일판 오버워치라고 불리는 건데 한번 해봅시다.
滑动左侧屏幕，控制角色向 前移动，前往目标地点。
건너뛸 수 있냐? 아이, 못 건너뛰냐? 헛 점프.
注意左右手的配合，沿着
아주 잘하죠? 저 고인물이죠?
滑动右侧屏幕，瞄准敌人。
랄랄랄랄 달고. 이거 스킬 없냐? 이거 완전 오버워치죠? 그냥 오버워치밖에 없죠?
接下来，我们学习使用英雄的战斗技能，点击技能按钮。
아? 좋겠죠? 자, 저 고인물이죠? 얘는 약간 솔저 같은 캐릭터라.
恭喜你完成射击教程。战斗的唯 一胜利条件是占领 目标点，控制目标点的进度达到百分之百，就能获得战斗的胜利。
근데 얘는 약간 그런 캐릭터 같아요. 이거 그거 솔저 궁극기죠?
前往目标点中心，占领目标点，获得战斗胜 利。
이거 점령하는 것 같은데? 우리나라 보자. 약간 솔저 heal pack과는 다르게 이거는 주소 뭐 일, 뭐, 뭐 이렇게 빨리 돼? 승리. 음? 아니, 이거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? 이거
领取每日签到奖，恭喜你 通过新手教 程。
보니까 좋은 캐릭터가 걔, 걔던데?
接下来我们开始实战训练。
맥크리. 맥크리 겁나 좋던데? 맥크리 거의 뭐 둔피급이던데?
选择你的英雄。
좀 조금 맥크리?
好胜心是每个男人都应该有的。
이거 이상하죠?
二、一。
이거 좀 전에 E, 아 뭐였지? R, E, R, 산 쓰니까 S, 산, R, E 이래요. 우리가 뭐지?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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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 겁나 못해.
你们有 几个？一起上好了。
겁나 못해 애들이. 겁나 못해요 애들. 거의 뭐 에이아이급이에요.
枪口可没长眼睛。
에이 실화데스?
目标点
이 레알 에이아이인데?
先下 手为强。
바보 아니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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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뭐야. 아니 정말 재밌네. 이거 여러분 개좋은 캐릭터 이거 이거 님들 라인하르트 아심?
牛我
와. <laughs> 어, 아도잼.
과연!
战
뭐야, 이, 이럴 때 실제 전령해? 촉? 앙?
一切
난 절대 죽지 않아.
别紧张。
야, 내가 막아줄게. 아, 방법?
要我阻挡一切，
어도젠?
我阻挡一切，
하더? 따라? 따라?
一次公平的决斗。胜者为王。
앙?
傲我弱小就是一种罪，
좋아요. 여기 이 뒤쪽에 아마, 어?
胜者为弱小就是一种罪。
뭐야, 연희 실패기 있잖아. 앙? 너, 떠, 음, 저는 고인물이기 때문에.
欢迎再来。
고인물이다, 나는.
放放弃吧，
내가 바로 그, 허!
正义。
아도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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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도젠. 커. 너 일로 와. 너 이놈의 자식아!
胜者为王，放弃吧，三。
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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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.
傲我为何了？
제가 백 퍼센트 이겼죠?
战斗吧，我的勇士！
자, 일 라운드는 일단 저희가 좀 승리를 했고요. 맥크리.
一 枪一 个。
그럼 저는 맥크리 아까 원래 끊었을 거예요. 아, 맞네. 이거 팀 게임이네. 아, 이거는 근데 부르는 게 없어서 아, 아쉽네요. 부르는 거 있으면 내가 갈게요. 오토에이? 따라가죠, 여기?
比我的枪更快吗？我不这么认为。
바보들아! 이 바보들아!
枪口可没长眼睛，
잠깐만요. 이거 녹화하는 것도 안 줄게요.
我瞄得很稳。
아니, 이게 랩, 오, 뭐야! 나, 나 뭐야. 나, 나 겁나 잘하네.
天下是围墙，乖乖站好。决斗！
어, 화면 컷. 일 인궁.
我的枪更快吗？
자, 그리고 여기 좀 전에 heal pack 위치 받았으니까 여기 가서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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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我不这么认 为。
不必紧张，
乖乖站好。
바보들아! 야, 이 바보들아.
放弃吧，
不必紧张。
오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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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
放弃吧，卢 Sir。
나 죽어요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. 자, 백사십오 에이치피죠?
枪口可没长眼睛，我瞄得很稳。
아이, 겁나 웃죠?
乖乖站好，胜者为王。
꼴꼴짱호.
就是一种罪，就是一种罪。
꼴꼴짱호 씨가. 자, 바로. 아, 공격이다. 이것도 그거 해야 되는데. 저기.
决斗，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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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오, 캐리했다.
天下为强。
하드 캐리. 너까진 내가 죽인다.
乖乖站好。
아, 까비.
战斗吧，我的勇士！
为何了？
깔끔. 아, 내가 스타 플레이어죠. 앙, 개꿀띠. 추천해! 야, 날 추천하란 말이야. 그 다음. 아, 이거 아케이드인 것 같고. 어, 일단 이거 중국 게임이다 보니까 뭐, 중국말로 써져 있어서 뭔 말인지 못 알아듣고요. 음, 모르겠고요. 어, 모르겠고요. 이게 진짜 오버워치인데 거의? 아, 설명 제발. 뭐야 이거 초식체크? 설명 찍었어. 일단 추가 옵션을 원했고요. 복주머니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자, 일단 닉네임 한국말이어서 안 되나 보네. 골드 안 되나 보네. 이거 중국말 같지?
그리고 제가 좀 전에 뽑은 캐릭터 제가 이거 원래 할아버지 폰으로 하다가 이거 있잖아요.
选 择你的。
예. 그거예요. 그 겐지. 이게 뭐냐면은 이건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. 이거 튕겨내리고요. 이거 질풍참은 없는데 이 이게 이게 그거 그거거든요.
绝不手软。
막 뭐 파사타가 어쩌고 달라요. 그러니까 좀 겐지거든요. 이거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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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죠. 튕겨내고
万事皆云。
그냥 겐지 일 겐지 제, 그 자체죠. 어, 저건 약간 쓰레기고요. 자, 왜 나
死亡并不可怕，绝不手软。
썼? 어? 자, 아니. 이거는 이거 벽타기도 되던데 얘는. 아, 아 편해. 앙? 와, 이걸?
动作要轻，
이걸 잡냐? 와, 이 정도면 구독 여러분 한 번은 눌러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
绝不手软。
앙? 유진요 지모띠! 유진요 지모띠! 아, 겁나 어쩌 유진요 지모띠.
决斗，
绝 不手软。
자, 이 자식들! 오, 에바, 에바.
绝不手软。
어? heal pack 빨고, 여기에서 갑자기 나와서,
绝不手软。
긁고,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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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,
绝不手软。
오, 오지 마, 이 자식들아. 마마다, 마마, 마마. 유진요, 이모지! 유진요, 이모지! 다 잡았다. 이것이 여러분, 유진요 기모찌의 힘입니다. 유진요 기모찌 제일
到我的回合了，你们得进， 一起上好了。
아니, 애들이 좀 무서워서 접근을 못하죠?
绝不手软。
어이, 뭐야, 더블 킬. 자, 어쨌건 이 캐릭터는 약간 겐지, 겐지풍?
我中有剑，剑中有我。
일단은 벽을 겐지보단 좀 매끄럽게 뭐야. 자, 이렇게 귀찮으니까 벽으로 갑니다. 어떻게 하는데? 저 이제 벽으로 가고, 여기에서 벽으로 가고, 여기서 벽으로 가고, 점프하고,
我没有家人，只有仇人。绝不手软。
한 대 맞으면, 아, 그, 한 대 맞으면, 한 대 맞으면 죽는다, 이제.
我中有剑，剑
에반데. 막아야 되는데, 에반데, 이거. 얘 사지치라서 내가 이럴 때 해놨는데. 아, 얘는 그리고,
放弃吧，卢瑟尔。
어, 겐지랑 좀 다르게. 되게 시끄러.
绝不手软。
되게 시끄러. 수고.
动作要有轻盈。
얘네 바보들인데, 약간? 유진요, 김오지! 오, 왜 이렇게 했어? 이 유진님 김오지 사기라니까, 그냥.
欢迎再来。
자, heal pack 좀 빨죠. 얘 유진요 김오지가 사기야, 진짜.
朋友，弱小就是一种罪，弱小就是
龙是我的名，也是我的
너 뭐야?
一种罪。
剑。
너 뭐야? 너 뭐야?
再来。
넌, 넌 뭐야?
万事皆云，
왜 이렇게 바보들이 많어?
绝不手软，
앙?
见
맞아.
绝不手软。
네?
就是一种罪。
이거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유진요 지모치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?
再来。
어, 찼다. 나 지금 근데 에이치피가 너무
胜 者为王。
채우고, 많이.
见，朋友，
유진요 기모치!
比我的枪更快吗？
万物皆虚，
不这么认为。到我的回合，胜者为王。
아, 이렇게. 어?
万事皆云，
아, 맥크리.
绝不手软。
胜者为王。
못 지나간다, 못 지나간다. 못 지나간다, 못 지나간다, 이 새끼야.
弱小就是一种罪。
아, 깔끔하게 자, 이 영상도 그럼 감사합니다.